자, 토마스 기차 여행 출발. 오빠 기대됐죠? 그지? 자, 토마스 기차 여행. 이거 토마스 기차 아닌데 오빠? 어. 자, 기차 여행 출발.
가시면 되겠네.
출발. Korean. Korean train ride. 이야, 타요 목소리가 들리네 여기에서도. 출발. 우! 와우, 속도 빨라요.
모델 더하기 펜타키가 어디를 가시면 되겠어요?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면 우주 정거장에 햇빛이 쏟아지네. 행복 찾는 나그네 눈동자는 불타오르고 엄마 잃은 소년의 가슴엔 그리움이 솟아오르네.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구구구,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구구구, 은하철도 구구구. 외로운 기적소리에 눈물마저 메마르고 찬바람에 별빛마저 흐느끼네. 엄마 사랑 찾는 그리움에 무정한 기차는 무정한 기차는 흐느껴 우네. 말 좀 해다오 은하철도야, 내 갈 곳이 어디냐. 말 좀 해다오 은하철도야, 은하철도야. 기차는 은하수를 건너서 밝은 빛의 바다로 끝없는 레일 위에 부서지네. 우리 존재 방랑자의 가슴에선 찬바람을 고 엄마 잃은 소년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 차있네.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구구구, 힘차게 달려라 은하철도 구구구, 은하철도 구구구. 이야, 기차 오랜만에 타보니까 좀 스릴이 있습니다. 와우! 뒤에는 스윙거도 돌아가고요. 요거 뒹굴러, 그리고 디스코 팡팡, 바이킹, 슬라이드 카도 있습니다. 우후!
반팔 반바지 입고 산타가 되게 너?
예.
너 누구랑 왔어?
우후! 예. 어, 타요 목소리가 나네요.
가족이랑 다 같이 왔어? 다 같이 왔어.
약간 수성파크랜드에서 토마스 기차 타는 그거랑 그 소리랑 똑같네.
가족들 중에서 너만 반바지 반팔이지?
자.